안녕하세요, 한해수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프로치 플롭샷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아마추어 분들 공 띄우는 거 좋아하시죠? 대부분 다 공을 띄워서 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해요. 자, 근데 공을 띄울 때는 어떻게 하죠? 대부분 보통 이제 공을 띄울 때는 채를 많이 열어 놓습니다. 그리고 공을 좀 더 왼발 쪽에 놓고 이렇게 채를 많이 이렇게 오픈시켜 놓아서 놓게 되죠. 원래 생긴 것보다 이렇게 많이 오픈시켜 놓습니다. 그 오픈시킨다는 건 채가 면이 더 뉘어지기 때문에 공이 더 위로 뜨게 되는 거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반적인 방법. 요거 10m예요. 10m인데 채를 좀 많이 열어놨어요. 근데 정상적인 어드레스 해놓고 채를 많이 오픈시켜 놓고 해볼 거예요. 공이 어디로 가나 한번 보세요. 자, 공이 요번에 터무니없는 미스가 났죠. 그리고 공이 조금밖에 안 갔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미스한 것도 다 보셔야 돼요. 자, 거리 터무니없이 짧죠. 10m 밖에 안 되는데도 스윙은 저만큼 들었는데, 그리고 방향도 오른쪽으로 갔죠. 자, 조금만 더 스윙 크게 한번 해볼게요. 자, 스윙을 더 크게 했는데도 조금밖에 안 갔죠. 그리고 방향은 오른쪽으로 갔죠. 자, 예전에는 지금 같은 방식으로 다 채를 많이 열어놓고 했어요. 근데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거리를 맞추기 힘들다라는 문제와 방향이 오른쪽으로 간다. 그래서 지금처럼 열어놓고 할 때는 열어놓은 것만큼 페이스면이 열려서 각도가 이렇게 보면 애초에 이렇게 놓여 있었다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15도 정도 열었다, 페이스면을. 그러면 스탠스 폭을 15도 정도 좌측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 방향이 맞춰져요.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열은 것만큼 왼쪽을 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할게요. 자, 방향은 아까보다 좀 더 왼쪽으로 갔죠. 핀 쪽으로 갔을 거예요. 자, 근데 거리는 터무니없죠. 자, 연 거만큼 몸을 오픈시켜 놨습니다. 자, 어때요? 공 안 나갑니다. 자, 열어놓은 것만큼 몸을 오픈시켜 놓으니까 방향은 이제 핀 방향으로 가는데 거리는 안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과 거리가 맞아야 되는데 공은 띄웠음에도 불구하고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플롭샷은 아마추어 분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굳이 내가 프로들처럼 좀 멋있게 하고 싶다라면은 거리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내가 공을 띄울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예전서부터 많이 했던 방식이에요. 근데 요번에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할 거예요.
정상적인 어드레스 그냥 똑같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어드레스 할 때 볼 위치가 이렇게 뭐 중앙 정도에 있다 그러면은 플롭샷은 왼쪽 엄지발가락 앞에 놓으세요. 이렇게 왼쪽 엄지발가락 앞에 놓고 그립의 위치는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그냥 정상적인 어프로치를 하면 되는 겁니다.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페이스는 전형적인 예전에 했던 방법은 이걸 열어놨다면 지금은 공을 왼발 쪽에 놓으니까 채만 뒤집어진 거예요. 이 면의 방향은 안 바뀐 겁니다. 자, 왼발 앞에다 놨어요. 그리고 10m니까 공이 뜰 거니까 조금만 더 스윙을 크게 하면, 자, 거리도 얼추 맞아 떨어지고 방향 괜찮죠? 공도 잘 떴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몸을 오픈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페이스면 자체가 오픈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어드레스에 공만 왼발 앞에다 놓고 그리고 스윙만 하면 돼요. 그러면 방향 미스가 나나요? 방향 미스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거리 맞추는 연습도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정말 내가 띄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채를 열어놓고 하는 스윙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건 프로들도 정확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느 정도 정확성이 떨어지냐면 이거 10m 밖에 안 되는데 파운 시킬 확률이 50%에서 60% 밖에 안 나와요. 파운이 붙는 게 아니라 붙을 확률은 10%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지금처럼 볼의 위치만 그냥 왼발 엄지발가락 앞에다 놓고 왼발 엄지발가락에 놓고 하게 되면은 제 위치를 보세요. 헤드와 손의 위치. 헤드보다 손이 같거나 뒤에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갔다가 그 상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손목이 약간 이렇게 풀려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나겠죠. 일반처럼 이렇게 릴리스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플롭샷은. 왼발 엄지발가락에다 놓고 여기서 하나, 둘. 자, 그러면 저렇게 팡 떠서 안정되게 방향은 거의 일정하게 되고요. 거리는 이제 내가 스윙하는 거 이제 연습을 해가지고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플롭샷은 지금처럼 이 방법을 해라. 볼의 위치만 왼쪽으로 놓고 이 방법을 해줘라 라는 걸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벙커나 러프가 있죠. 그린 주변에서 조금 이제 뭐 10m, 20m인데 잔디가 길어서 잠겨져 있어. 그때는 지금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잠겨 있는 데서는 채를 이렇게 공이 잔디에 잠겨 있는 상태에서는 채를 왼쪽에 넣어놓고 이 라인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됩니다. 열려 있어야 돼요. 왜 열려 있어야 되냐면은 이 백스윙 갖다 다운스윙 하면서 공 맞기 이전에 모래나 아니면 잔디가 먼저 맞기 때문에 맞으면서 실제로 공에 전달될 때는 이렇게 스퀘어로 닫히게 됩니다. 그래야 방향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냥 놓고 하게 되면 맞는 순간 벌써 닫히기 때문에 닫혀서 낮게 왼쪽으로 다 힘이 받아서 거리 맞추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묻혀져 있는 거는 우리가 예전에 전형적으로 했던 방식으로 약간 오픈시켜 놓고, 나도 채만 약간 오픈시켜 놓고 플롭샷 하듯이 하게 되면은, 자, 오른쪽으로 안 가고 방향이 맞춰지게 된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왼쪽으로 갔죠. 확 걸리는 거예요. 붙잡히는 거예요. 헤드가 잔디에 붙잡히니까 확 돌아가 버린 거예요. 자, 오픈 시켜 놓고 하나, 둘. 자, 방향이 이제 마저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잔디에서는 볼만 왼쪽으로 놓고 하시는 거고요. 러프나 벙커에 들어갔을 때는 헤드를 오픈시켜 놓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방법을 갖다가 한번 상황에 따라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놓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